2025년 9월 19일이고요. 금요일, 오늘은 신묘일입니다. <laughs> 뒤에 사람이 오니까 뒤를 자꾸 돌아다 봅니다. <laughs> 오늘 그 신묘일은요. 이렇게 잠깐 멈출까? 먼저 가시라 그렇게. 뭐 정리하기 좋은 날입니다. 책상 정리를 하셔도 좋고, 집안 정리를 하셔도. 이제 가을이에요. 아침에 좀 쌀쌀하네요. 좀 이렇게 반팔 입고 나왔는데, 내일부터 긴팔 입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나오자마자 들었습니다. 이렇게 정리하시고 버릴 거 있으면 좀 갖다 버리시고 그것도 괜찮습니다. 네. 관계 정리도 괜찮죠? 네, 관계 정리. <laughs> 자꾸 힘 빠지게 하고 그런 관계들은 또 정리하시면 되죠. 그렇다고 뭐 <laughs> 엄마 아빠 나를 스트레스 받게 한다고 <laughs> 집을 나오지 마십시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